비상장주식 종목 무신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기 평가 점수 및 투자 의견은 마블랩에서 주관적으로 평가한 항목으로 실제 회사의 사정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보 이용에 따른 책임은 이용자 본인에게 있으며 이용자의 투자 결과에 대해 어떠한 법적, 경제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무신사는 무진장 신발 사진이 많은 곳이라는 프리첼 커뮤니티로 시작한 대한민국의 온라인 패션 커머스 기업입니다. 무신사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패션 기업으로서 파트너 브랜드와 함께 패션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있으며 패션 산업의 미래를 위해 건강한 생태계를 만들고자 패션 인재 발굴 및 양성, 비즈니스 지원, 친환경 활동 등을 지속해서 전개하고 있습니다. 무신사는 패션 플랫폼을 넘어 패션 기업으로 나아갑니다. 무신사의 비즈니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신사의 리테일 서비스에는 쇼핑, 콘텐츠, 커뮤니티 등 패션의 모든 것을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대한민국 넘버원 패션 플랫폼 무신사, 고객의 더 나은 선택을 돕는 감도 깊은 취향 셀렉트샵 이십구 센티미터, 희소성 있는 제품의 안전한 거래를 지원하는 한정판 플랫폼 솔드아웃, 국내외 디자이너 브랜드 컬렉션을 선보이는 셀렉트숍 엠프티가 있습니다. 무신사의 자체 브랜드에는 좋은 품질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선보이기 위해 무신사가 운영하는 자체 브랜드 무신사 스탠다드가 있으며, incubating에는 파트너 브랜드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무신사가 운영하는 투자회사 무신사 파트너스, 패션 비즈니스를 위한 패션 특화 공유 오피스 무신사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브랜드 소싱에는 국내외 감각적인 브랜드를 소비자와 연결하는 패션 브랜드 비즈니스 특화 회사인 무신사 트레이딩, 패션 인프라에는 무신사 테라스, 스퀘어, 무신사 게러지, 무신사 로지스틱스가 있습니다. 국내 패션 산업을 선도할 패션 디자인 전공생을 위해 무신사 넥스트 패션 스콜러십을 진행합니다. 장학생들에게는 브랜드 론칭을 위한 지원과 실무 교육 및 경험을 제공합니다. 파트너 브랜드가 안정적으로 생산과 마케팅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국내 패션 플랫폼 최초로 파트너 브랜드에게 무이자로 생산 자금을 지원하였습니다. 패션 플랫폼 리더로서 이에스지 임팩트 확산을 위해 노력합니다. 이를 위해 기후변화로 발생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스타트업 육성에 적극 협력하고 있습니다. 무신사는 파트너 브랜드와 함께 성장하고 성공한다라는 경영 철학을 바탕으로 브랜드 론칭부터 판매 전략 및 상품 컨설팅 등 패션 브랜드 사업을 위한 전문 지식을 나누고 고민합니다. 무신사 내외부 인프라를 적극 활용한 홍보와 마케팅은 물론 패션 트렌드를 파악할 수 있는 세미나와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무신사의 전문 인력과 노하우를 통해 파트너 브랜드와 제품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다양한 패션 콘텐츠를 만듭니다. 패션 벤처 투자 기업인 무신사 파트너스는 파트너 브랜드의 재무 지원 및 경영 자문, 생산, 마케팅 등 비즈니스 활동 전반을 돕습니다. 무신사 스튜디오는 촬영 스튜디오부터 워크룸, 재봉실, 패턴실, 피팅룸까지 패션 사업자를 위한 맞춤형 업무 공간과 컨시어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무신사 테라스와 스퀘어는 온라인에서 성장한 브랜드를 오프라인에서 직접 경험할 기회를 제공하는 팝업 공간입니다. 파트너 브랜드의 취향과 소비자의 니즈를 모두 만족시키는 콘텐츠를 기획합니다. 무신사의 발행 주식수는 이억 이십만 팔천팔백사십사 주이며 일 주당 현재 가격은 일만 이천칠백 원으로 시가총액은 이조 오천사백이십육억 오천이백삼십일만 팔천팔백 원입니다. 다음은 최근 삼 개년 실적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매출액은 칠천팔십삼 점 오억, 영업이익 삼십일 점 육억, 순이익 마이너스 오백오십팔 점 일억 원이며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구천구백삼십일 점 이억, 영업이익 마이너스 팔십육 점 일억, 순이익 마이너스 육십구 점 사억 원입니다. 다음으로 한국 패션 시장의 규모 전망 그래프와 동일 산업군 기업의 시가총액을 함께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SWOT 분석입니다. 강점으로는 무신사 뷰티 상반기 구매 고객 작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증가, 외국인의 쇼핑 성지로 불리는 국내 여러 지역의 오프라인 매장을 공격적으로 확장, 일본에서 팝업 매장 및 쇼룸을 운영하며 현지 고객과 만나는 자리를 적극적으로 늘리고 있으며 최근 진행된 이천이십오 에스에스 시즌 프리뷰 행사에서 해외 유명 편집숍 바이어들을 초청해 협업과 관련한 논의가 있었으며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단복 후원, 국제올림픽위원회가 선정한 단복 탑텐에 선정되었습니다. 약점으로는 매출액은 상승 추세인 반면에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 적자는 감소하였지만 여전히 이 년 연속 적자, 작년은 처음으로 영업이익에서도 적자를 기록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무신사 자회사 솔드아웃의 가품 판매 논란, 지난해 최영준 씨에프오의 사내 어린이집 발언 등도 무신사를 따라다니는 부정적인 꼬리표이며 입점 패션 브랜드들이 경쟁 플랫폼에 입점하지 못하도록 압박했다는 갑질 논란의 의혹을 받아 최근 공정거래위원회의 조사를 받았습니다. 기회로는 중국 이커머스 플랫폼의 의류는 저품질, 표절 등 이미지를 극복하지 못한다면 국내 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긴 어려울 것으로 보이며 몇 번 입지 않고 버려지는 경우가 많아 환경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 관광데이터랩에 따르면 올해 일월에서 칠월 서울 성동구를 방문한 외국인의 관광 총소비 지출액은 약 삼백팔십억 원으로 작년 동기보다 팔십사 퍼센트 증가하여 이달 오픈한 성수 무신사 대림창고의 매출이 기대됩니다. 위협으로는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쉬인 등 중국 이커머스 업체들이 한국 시장에서 패션 사업을 확대하고 있고 알리익스프레스는 현재 한국 지사에서 근무할 패션 분야 전문가와 관리직을 채용하여 패션 사업 방향성과 상품 출시 전략 등의 기획을 담당, 알리익스프레스 모기업 알리바바는 한국 내 패션 사업 확대를 위해 국내 여성 패션 앱 에이블리에 천억 원대 투자를 논의 중으로 중국 이커머스의 한국 진출은 위협으로 작용할 듯합니다. 다음은 마블랩의 투자 매력도입니다. 위 항목들을 종합한 결과 무신사의 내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삼 점, 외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삼 점 팔삼 점입니다. 총 투자 매력도는 삼 점 삼삼 점으로 이커머스, 섬유의류 산업군의 평균 투자 매력도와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블랩의 투자 의견입니다. 장기적 관점으로는 창업주 조만호 총괄대표의 경영 복귀로 박준모 대표와 이인 대표 체제로 전환하여 사업 정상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 무신사 스탠다드, 무신사 뷰티 등 신사업 강화에 주력하여 무신사와 이십구 씨엠, 무신사 스탠다드, 글로벌 등의 핵심 사업 영역에서 안정적인 기반을 다진 후 지속 가능한 성장과 수익을 이끌어내는 데 집중할 것이라는 기대와 IPO 관련 구체적 계획은 없다고 밝힌 무신사 측과 달리 시장의 시선은 달라 IPO 이슈는 계속되어 주가에 영향을 미칠 듯합니다. 단기적 관점으로는 무신사 뷰티 카테고리 거래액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오 점 팔 배 이상 상승, 온오프라인에서 진행한 무신사 뷰티 페스타로 성장성을 확인하였습니다. 무신사 뷰티는 국내 중소 인디뷰티 브랜드를 발굴해 동반 성장하는 데 주력해왔음에 다양한 지원과 협업을 이어나갈 예정으로 K패션에서 K뷰티 시장에서 또한 사업을 강화하고 있어 하반기 실적도 기대되며 외국인 고객을 타깃으로 최근 오픈한 성수동 무신사 대림창고의 매출 또한 기대되어 영업이익 개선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듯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정보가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또는 운영 채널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